맥도날드 글 그림 김태현. 옛날에 맥도라는 아이가 살았어요. 맥도는 햄버거가 좋아서 햄버거 집을 하기로 했지요. 하지만 맥도의 친구, 나쁜 친구는 반대했어요. 하지만 다른 친구들은 동의했어요. 그리고 그의 친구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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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와 또 부모님의 친구의 친구도 응원했어요. 그런데 맥도가 날드라는 여자한테 사랑에 빠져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안녕. 안녕하세요. 전 삼 학년 일 반 김태현입니다. 전 평소 맥도날드를 좋아해요. 그래서 이 이야기를 쓰게 되었습니다. 맥도날드와 평가해주신 엄마에게 감사드립니다. Good. 나는 오늘도 햄버거를 먹는다.